오늘은 그 생명보험을 가지고 은퇴 준비를 하는 거예요. 여러분들 잘들 알고 계시는 내용이지만 다시 한번 이렇게 뭐 처음 시작하시는 분들도 있고 아직도 좀 생소하신 분들이 있고, 그러니까 제가 새로운 에이전트들이 여러분들 모르지만 좀 있거든요. 그래서 다시 시작을 하는 거니까 한번 잘 들어보시고 나중에 또 질문 있으면 질문하세요. 기본적으로 생명보험 회사에서 가지고 있는 상품들은 life insurance, 그 생명보험 아니면 annuity, 연금보험이에요. 그러니까 연금보험과 생명보험 두 가지가 완전히 다른 상품이었는데 요즘에는 이게 두 개가 막 비슷비슷하게 같이 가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 중에 하나가 income. Income을 지금 꼭 그 life insurance는 사실은 원래는 사망 시에 돈이 나와서 사망 수혜금이 나와서 남은 가족들이, 유가족들이 살 수 있게 만들어주는 게 생명보험인데, 요즘엔 생명보험 자체가 잘 나오다 보니까 cash value를 통해서 혹은 death benefit을 미리 받음으로 인해서 그걸 가지고 또 은퇴를 준비할 수 있는 플랜들, 은퇴뿐만이 아니고 다른 그 현금이 필요할 때 사용할 수 있는, 그러니까 저축 구좌로 사용할 수 있는 부분들이 많다 보니까 그것에 대해서 조금씩 설명을 드릴게요. 이제 case study를 하는데 이게 지금 제가 요번에 이제 설명해야 되는 케이스거든요. 이분이 지금 39살이시고 건강은 뭐 담배 안 피시고 좋으신 분인데 지금 뭐 얼마를 시작할까 해서 우선은 50만 불을 가지고 준비를 했어요. 이분은 지금 SIMPLE IRA를 해서 두 분이 이제 husband하고 와이프가 지금 maximum으로 SIMPLE IRA에 돈 집어넣고 그랬는데도 은퇴연금에 대한 걱정이 있으니까 이 생명보험으로도 은퇴연금을 할 수 있다고 그러는데 그것에 대해서 좀 설명을 해 주십시오. 그러니까 이 은퇴 플랜을 하다 보면 그걸 하면서 또 다시 연결되는 부분들이 있어요. 그래서 시작을 하는 케이스인데, 그래서 여러분들 아시지만 생명보험의 종류가 여러 가지가 있지만 이 적립성 생명보험의 경우에는 종합보험이에요. 종합보험. 어떻게 보면 보험료를 하나를 집어넣는데 생명보험 가입을 하고 생명보험에다가 돈을 집어넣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생명보험 policy 하나에 프리미엄 넣는 것도 하나인데, 일반적으로 알고 있듯이 이 생명보험에서 가입자가 사망 시에는 death benefit, 사망수혜금이 나오죠. 그럼 사망수혜금에 대해서는 income tax가 없다고 제가 누차에 걸쳐서 말씀을 드렸어요. 그러니까는 수혜자들이 세금 없이 목돈을 받게 되죠.
근데 그게 아니고 만약에 이 사람이 중간에 아팠어요. 중간에 아파가지고 뭐 terminal illness. 그러니까 terminal illness는 회사마다 조금씩 다르지만 1년이나 2년 사이로 죽을 수 있는 가능성이 있다라고 의사가 이야기를 했을 때, 의사의 진단상 앞으로 남은 생명 이 기대 수명이 12개월 미만이다, 24개월 미만이다 했을 때 그때 어떻게 되냐면 생명보험에서 돈을 미리 꺼냈을 수가 있어요. 죽지 않아도. 그걸 우리가 living benefit이라고 그러죠. 죽지 않아도 이 terminal illness, 이 시한부 선고를 받았을 때 돈을 꺼냈을 수 있고, critical illness는 이 상품의 경우에는 치료를 안 하고 그냥 방치해 두고 6개월이 지나면 굉장히 생명에 치명적일 수 있는 그런 병들을 critical illness라고 얘기해요. 어떤 회사들은 그 병명이 정해져 있어요. 뭐 stroke, cancer, 뭐 heart attack, 그 다음에 뭐 organ transplant, 뭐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그 여러 가지 우리가 봤을 때 그냥 간단한 병이 아니고 좀 심한 질병인 거죠. 그런 병에 걸렸을 때도 사망수혜금에서 돈을 미리 꺼냈을 수 있고. 이제 chronic illness라는 게 있는데, 이제 chronic illness는 어떤 상황이냐면 첫 번째가 이 dementia, 알츠하이머 이런 식으로 이제 치매가 와가지고 자각 증상이 없다든지, 아니면 이 우리가 일상적으로 하는 six activities of daily living이라고 그러죠. 우리가 일상적으로 매일같이 하는 여섯 가지의 우리의 행위 중에 두 가지 이상을 내 마음대로 못하고 간병인이 있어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저는 이걸 간병인 보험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그러니까 간병인이 있어서 이제 필요한 보험. 그러면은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생명보험 안에서 이거를 받았을 수 있는 상황이 벌어지는 거죠. Chronic illness. 여섯 가지라 그러면 아침에 일어나서 제일 먼저 화장실 가서 소대변 보고, 목욕하고, 옷 입고, 밥 먹고, 거동하고, 그 다음에 때때로 일상을 하다 보면 소대변을 잠시 잠깐 참아야 되는 것, 참고, 이 여섯 가지 중에 두 가지 이상을 나 혼자 못하는 상황이 벌어져서 간병인이나 간병센터의 도움을 받아야 되는 경우, 그러니까 적어도 90일, 3개월 정도는 그런 상황이 계속 지속돼야만 되지만, 아무튼 그런 상황이 벌어졌다 그러면 사망수혜금에서 일부를 꺼냈을 수 있는 거죠.
그 이제 chronic illness하고 long-term care하고의 차이점을 보면 뭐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그냥 대체적으로 얘기하면 그냥 쉽게 이야기를 하자 그러면 이 long-term care 보험은 대부분의 경우가 reimbursement예요. 그러니까 reimbursement란 소리는 이 간병인들, 간병인 센터한테 돈을 주는 거지 가입자에게 돈을 주는 게 아니에요. 그러니까 가입자가 물론 가입자가 돈을 받지만 돈을 주는 이유는 그 간병인이나 간병인 센터에게 돈을 줘야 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그러니까 reimbursement를 해줘야 되는 상황이 벌어졌을 때 돈을 주는 걸 대부분 우리가 long-term care라고 그럽니다. Chronic illness는 대부분 어떻게 돼 있냐면 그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어떤 용도로 돈을 쓰든지 그거는 보험회사에서 관여하지 않고 그런 증상이 있다 그러면 사망수혜금에서 손님이 원하면 돈을 꺼내 쓸 수 있는 것을 chronic illness라고 그래요. 그래서 chronic illness를 좋아하시는 분들도 많아요. long-term care보다는 나는 chronic illness가 맞다고. 지금 보면 life insurance policy 하나에 사망 시 사망수혜금 나오고 죽지 않고 아팠을 때 아픈 상황이 terminal illness, critical illness, chronic illness가 됐다 하더라도 돈이 나올 수 있고, 근데 우리가 원하는 건 죽지도 말아야 되고 아프지도 말아야 돼요. 그렇죠? 죽지도 않고 아프지도 않았다라고 그러면은 이 생명보험 내에 savings account가 있어요. 생명보험 내에 savings account가 있는 걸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cash value라고 그래요. 그럼 그 cash value로 인해서 돈이 한 10년이고 20년이고 자라면 돈이 많이 자랄 거 아니에요. 적립이 돼 있으니까. 그 적립된 액수에서 또 돈을 꺼내 쓸 수 있어요. 그거를 아이들 학자금으로도 쓸 수 있고, 오늘 이야기하는 것처럼 은퇴연금으로도 쓸 수 있고, 뭐 제 손님들 중에는 그 돈으로 down pay해서 집 사신 분도 있고, 그 돈을 가지고 차를 산 분도 있고, 그 돈을 가지고 credit card 이자 높다 그래서 credit card 갚으신 분들도 있어요. 그러니까 cash value에서 돈을 꺼내 쓰는 것 자체도 사실은 따져보면 living benefit이에요. 왜냐하면 살아있는데 생명보험에 있는 cash value를 꺼내 쓸 수 있는 거니까. 그 이유가 뭐냐면 첫 번째, 이자도 높고 은행 이자하고 비교할 수 없을 만큼 이자도 높고, 또 하나는 세금을 내지 않아도 되는 조항들이 있다는 거죠. IRS의 조항에 잘 맞추다 보면 세금 없이 이자를 불리고 세금 없이 그 이자로 불린 이 돈을 쓸 수 있는 상황이 되는 거죠. 그러니까 진짜 lifetime benefit이 되는 거예요. 죽으면 죽는 대로 돈 나오고, 아프면 아픈 대로 나오고, 죽지도 않고 아프지 않으면 또 돈을 꺼냈을 수도 있고, 누구 말로는 그걸 장수보험이라고도 이야기하시는 분이 있는데 참 옳은 말 같아요.
그러면은 이 보험회사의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이렇게 딱 연도별로 이렇게 나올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걸 좋아하는데 55세 되니까 지금 이분이 39세에 사망수혜금 50만 불, 건강은 지금 양호, 담배 안 피는 양호한 상황이고 annual premium이 5,040불. 그러니까 5,040불이라는 돈이 어떻게 나왔냐면 제가 컴퓨터에다 입력을 해서 이 보험이 120세까지 아무 문제 없이 유지될 수 있으려면 보험료가 얼마가 나올까? 그걸 계산한 거예요. 그리고 보험료를 내는 기간은 39세니까 평생 내게 하기는 좀 그렇고 65세까지만 내게 하자. 그래서 65세까지 돈 내고 66세부터는 돈 하나도 안 내고 보험은 120살까지 커버되게 하자 그랬더니 계산했더니 컴퓨터에서 한 5,040불이 나왔어요. 그 55세 때 보면 cash value가 69,000불 사이에 있고 chronic illness로 꺼낼 수 있는 돈이 22만 7천 불 꺼냈을 수 있고, 그러니까 사망수혜금 50만 불에서 미리 꺼내 쓰는 거죠. Critical illness, 중병이 걸렸을 때 중병에서 그런 상황에서 꺼냈을 수 있는 돈이 9만 1천 불. 그 다음에 이 terminal illness, 뭐 시한부 선고를 받았을 때 29만 9,583불. 그 연도별로 이렇게 쭉 나와 있어요. 말씀드린 대로 cash value, 돈 세금 없이 꺼냈을 수 있는 돈, 사망수혜금, death benefits, 세금 없이 받을 수 있는 돈, chronic illness는 이 경우에는 지금 23만 1000불이라 나와 있는데 이 경우는 무슨 돈이냐면 돈을 한꺼번에 받지 않는 거예요. 손님이 3년에서 10년까지 원하는 기간에 나눠서 받으실 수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받을 수 있는 총 액수가 얼마인지 나와 있는 경우. 그 다음에 chronic illness maximum lump sum이라고 나와 있는데 이건 한꺼번에 받는 경우예요. 그러니까 만약에 1년째 됐을 때 그 상황이 벌어졌다? 그러면 1년째 됐을 때는 18만 3천 불을 첫 해 받고 그 다음에 그리고서 죽었다고 생각하면 남은 자녀 생명보험은 30만 1,000불이 되는 거죠. 오케이? 그러니까는 이 경우에 물론 여기서도 마찬가지예요. 23만 1,000불을 받기 전에 뭐 20만 불 받고 죽었다 그러면 30만 불 나오는 거고 이런 식으로 계산이 돼 있어요. 그러니까 chronic illness 아까 얘기했던 여섯 가지 중에 두 가지를 못하는 경우. 그 다음에 critical illness에 만약에 지금 5년째 critical illness에 걸렸다 그럼 29,804불이 나와요. 그리고서 죽었으면 46만 8천 불. 그러니까 50만 불에서 나오는 거니까 쓰고 남은 돈은 다 사망수혜금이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이건 최대한으로 꺼낼 수 있는 액수니까 이걸 다 꺼내 쓰지 않아도 되고요.
그다음 terminal illness, 1년 안에 죽는다는 진단이 만약에 10년째 생겼다 그러면 50만 불 중에 25만 9천 불은 꺼내 써서 내가 쓸 수 있고 25만 불 다 안 쓰셔도 돼요. 거기까지 쓸 수 있다는 거지. 나머지 액수는 자녀 생명보험으로 남는다는 거죠. 생명보험으로 나가는 거예요. 그러니까 living benefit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우리는 원하는 게 뭐냐면 죽지 않고 사는 거예요. 그죠? 지금 보면은 5,040불씩을 계속 내요. 5,040불씩을 내는데 보니까 얼마를 내냐면은 65세까지 내고 그 다음부터는 돈을 안 내요. 근데 돈을 안 내는데 사망수혜금은 계속 50만 불이 있고 50만 불이 있으니까 living benefit도 계속 있고 cash value도 계속 쌓이게 되고요. 오케이. 지금 보시면 69년째 보니까 cash value가 19만 5천 불이 쌓여 있어요. 지금 돈 하나도 안 내고 계속 돈은 쌓여 있어요. 근데 여기 보시면 재밌는 숫자가 나와요. 여기 가이드라인 프리미엄이라서 8,825불. 이건 무슨 소리냐면 이거를 우리가 은퇴연금으로 사용을 한다 그러면 그냥 일반적으로 넣는 생명보험만 가지고서는 은퇴연금으로 사용하기에는 cash value가 덜 쌓이잖아요. 그럼 cash value를 극대화해야 오늘 우리가 이야기하는 대로 은퇴연금으로 사용하는 데 좋을 거 아니에요. 우리가 저축을 한다고 그러면은 저축을 했을 때 최고의 저축 방법은 저축 액수를 늘려야 되는 거예요. 저축 액수를 늘리고 이자를 늘리고 세금을 안 내고 이 세 가지만 잘하면 투자는 성공하는 거예요. 그 중에 하나만 빠져도 조금 힘들어지죠. 돈을 안 넣고서는 돈이 쌓일 수가 없으니까. 근데 여기 보면 annually 8,825불이 넣을 수 있다라고 나와 있는 거는 지금 우리가 한 5,000불 정도 넣고 65세 때 안 넣는데 손님이 원한다 그러면 8,800불까지도 가능하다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제가 이거를 어떻게 한번 해봤냐면 이번에는 그러면 전 8,825불까지 가능하니까 8,800불을 집어넣고 은퇴연금을 꺼냈으면 어떻게 할까를 한번 볼게요. 그랬을 때 지금 8,820불씩 돈을 60세까지 넣었어요. 그리고서는 66세부터는 29,000불을 꺼냈을 수가 있더라고요. 제가 컴퓨터로 계산해 보니까. 29,000불씩 꺼내는데 그 29,000불에서 내야 되는 세금이 얼마냐면 하나도 세금 내지 않고 꺼냈을 수 있어요. 지금 현재 세금법으로.
그러니까 매년 2,900불씩을 내는 거예요. 29,000불씩을 꺼내 쓰는 거예요. 사망 저기 그 cash value에서 세금 안 내고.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소위 얘기하는 Supplemental Retirement Plan이 되는 거죠. 65세, 뭐 지금은 65세 받기는 어렵겠지만 67세, 70세 돼가지고 social 받고 그 이외에도 29,000불이 나온다면 그렇게 나쁘지 않잖아요. 그래서 그 돈을 계속 받아요. 그럼 99세 되니까 이 얼마가 나와 있냐면 여기 74만 4,714불에 마이너스라 나와 있어요. 이건 무슨 소리냐면 넣은 돈, 원금 집어넣은 돈 다 빼고 났는데도 74만 불을 다 더 빼냈다는 소리예요. 오케이? 그러니까 세금 없이 계속 이 돈을 꺼내 쓴 거죠. 그러니까 은퇴 플랜이 사실은 어느 정도 좀 돼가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세금 없이 cash value에서 꺼내 쓸 수 있다. 그래서 이거를 이제 용어가 있어요. 그걸 LIRP라고 그래요. Life Insurance Retirement Plan. Life Insurance를 통한 은퇴 플랜이 되는 거죠. 그럼 이제 이걸 보면 조금 돈이 있는, 지금 제가 이 이야기하는 분도 돈이 좀 있는 분이에요. 이걸 더 크게 할 수는 없을까? 똑같이 39세 50만 불짜리를 기준으로 해서 뽑았는데 여기 보시면 guideline level premium이라 나와 있죠. 8,824불 89전. 우리가 여기에 맞춰서 넣었어요. 최대로. 근데 이거를 옵션 B라고 그래서 생명보험이 cash value에 준하게 늘어나게 만들 수도 있거든요. 그렇게 만들면 8,824불이었던 guideline level premium이 얼마로 늘어날 수 있냐면 25,972불 77전으로 늘어나요. 여기 보시면 다른 그 뭐 오늘은 제가 설명을 안 드리겠지만 guideline single premium도 보면 12만 9천 불, 12만 9천 불 똑같아요. Minimum premium도 3,069불, 3,069불 똑같아요. Target premium도 8,250불, 8,250불 똑같아요. Max premium도 32,892불, 32,892불. 그럼 옵션 B, 그래서 이 death benefit을 increasing으로 만들어 버리게 되면은 무슨 상황이 벌어지냐면은 내가 해마다 아무 걱정 없이 IRS에 이게 투자 상품으로 인정되나 언제나 이런 걱정을 할 필요 없이 넣을 수 있는 돈이 25,972불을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럼 바꿔 얘기하면 우리가 이거를 이 보험을 극대화해서 돈을 집어넣겠다. 그러니까 사람이 생각하는 거하고 거꾸로 가는 거죠. Conventionally 생각은 어떻게 되냐면 우리가 일반적인 생각은 보험은 큰 거를 들고 보험료는 작게 내야 된다고라는 게 일반적인 패러다임이에요. 근데 이거를 LIRP를 하려면 life insurance premium, 저 retirement plan을 하려면 그 일반적인 패러다임에서 바뀌어야 돼요. 생명보험은 적게 하고 보험료를 많이 넣자. 그럼 많이 넣으면 뭐가 되냐면 cash value가 많이 쌓이니까 내가 은퇴연금으로 꺼냈을 수 있는 돈이 훨씬 많아지겠구나라는 걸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옵션 B로 바꾼 다음에 25,800불씩을 넣었어요. 그러니까 25,800불씩을 넣으니까 65세 넣고 나서 그 다음부터는 얼마를 꺼낼 수 있냐면 95,000불씩을 꺼낼 수 있는 거예요. 이거는 생명보험을 25,000불이나 내는 건 좀 많다고 느낄 수 있겠지만 내 은퇴를 위해서 이 95,000불의 income이 나올 수 있는 돈에다가 저축을 한다? 이건 적립해 볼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여기 보시면 지금 얼마를 저기 했냐면 80, 저기 70년, 70세, 70년이 지나고 나니까 내가 넣은 돈 다 빼고 나서도 350만 불을 더 꺼냈었어요. 그리고 죽으면 72만 1195불이 사망수혜금으로 또 가족들한테 가게 돼요. 그럼 이 상태에서 죽었다 그러면 내가 넣은 돈보다 훨씬 더 돈이 많이 나왔죠? 그리고서 지금 가족들하고 나 사이에서 쓴 돈이 420만 불, 430만 불이 되는 거예요. 근데 그 과정에서 내는 세금은 하나도 없고. 그러니까 이걸 은퇴 플랜으로 이야기할 만한 가치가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거는 우리가 일반적인 패러다임이 아니고 남들이 생각하지 않는 거. 사망수혜금을 비해서 보험료를 많이 넣고 돈을 꺼내 쓰게 되면 living benefit도 있고 중간에 아프면 living benefit 있고 아프지 않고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cash value가 많이 쌓이니까 cash value에서 은퇴연금으로 돈을 꺼내 쓰면 세금 없이 꺼내 쓸 수 있다라는 가장 기본적인 상식적인 내용인 거예요. 그래서 여기까지만 제가 저기를 하고 그다음에 질문을 받을게요. 질문을 저기 받으면 암만 해도 조금 더 technical한 대답을 제가 받을 저기 해드릴 수 있는 부분들이 있어요.